문제 9번입니다. 다음 중 인터넷 서버까지의 경로를 추적하는 명령어인 tracert의 실행 결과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. 자, 이 tracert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, 자, 이 tracert는요, traceroute의 약자입니다. tracerouter의 약자로 그냥 tracert 하고 쓰는 거예요. 약어로서 너무 기니까 그런 거고요. 이 traceroute, tracert는요, 자신의 컴퓨터가 인터넷을 통해 목적지에 찾아가면서 거치는 구간의 정보를 기록을 합니다. 즉, 내 컴퓨터에서요, 어떤 컴퓨터까지 접속을 한다, 인터넷에 접속을 한다라고 했을 때 직통으로 바로 확 연결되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근데 직통으로 바로 연결이 안 되거든요. 망형이기 때문에 여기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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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가를 막 거치고 거쳐서 내가 원하는 곳에 접속을 합니다. 그러면 내가 이 목적지까지 찾아가면서 거치는 구간들 있잖아. 내가 어디 어디 어디를 거쳤는지 여기 내가 거친 구간의 정보들을 모두 저장을 해요. 그게 tracerouter가 됩니다. 그래서 얘는 인터넷을 통해 거친 경로를 모두 다 표시를 해주고요. 각 구간별로 걸리는 시간이라든가 어느 컴퓨터에 접속을 했냐 이런 것들을 모두 표시를 해줘요. 그래서 패킷의 전송 지연을 측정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이 traceroute는 결국은 컴퓨터 네트워크의 진단 유틸리티입니다. 즉, 내 컴퓨터가 인터넷을 통해서 어딘가의 목적지에 가기 위해서 어느 경로를 거쳤고 그러다 보니까 패킷 전송 지연이 얼마나 발생을 했느냐 안 했느냐, 또 걸리는 시간은 빠르냐 느리냐 이러한 여러 가지 네트워크를 진단할 때 사용하는 네트워크 진단 유틸리티 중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. 자, 문제 9번에서요. 하나씩 읽어볼게요. 옳지 않는 거 찾는 겁니다. 1번 볼게요. IP 주소, 목적지까지 거치는 경로의 수라던가 각 구간 사이의 데이터 왕복 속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tracert니까요. 2번 특정 사이트가 열리지 않을 때 해당 서버가 문제인지 인터넷 망이 문제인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내 컴퓨터에서 목적지까지 가다가 보면은 여기저기를 거치잖아요. 여기저기 거쳤다가 목적지에 가잖아요. 근데 이 traceroute를 통해서 요 인터넷이 문제인지 서버가 문제인지 아니면 요 인터넷 망에서 문제가 발생을 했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추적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요, 인터넷 속도가 느리다 그러면 어느 구간에서 정체를 일으키는지, 자, 요 첫 번째 구간인지 두 번째 구간인지 이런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4번 자신의 컴퓨터에 연결된 다른 컴퓨터의 IP 주소나 포트 정보 이거와는 상관이 없어요. 다만 내 컴퓨터에서 다른 컴퓨터까지 할 때 구간 정보를 나타내는 겁니다. 우리 쉽게 그거 있잖아요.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?
내 컴퓨터에서 인터넷에 접속을 하려고 하는데 인터넷이 실행이 안 되는 거예요. 인터넷이 안 돼요. 그 랜선을 뺐다가 다시 찔러봐도 안 되고 컴퓨터를 껐다 켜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우리가 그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죠. 해당 인터넷 사용하는 고객센터에 전화를 합니다. 전화해서 인터넷이 지금 안 돼요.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. 그러면은 고객센터에서 아, 지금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죠? 그러고 나서 뭐라고 하냐? 지금 그 뭐야? 회사에서 단말기까지 신호는 정상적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 근데 단말기에서 컴퓨터의 신호가 제대로 안 잡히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뭔가 뭔가 조치 취하죠. 또는 반대로 컴퓨터에서 뭐야? 회사에서 단말기까지 인터넷 신호가 제대로 안 됐어요. 이 단말기 한번 손보세요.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그게 뭐냐? 이 tracert를 통해서 가능한 겁니다. 그래서 혹시 이거 궁금하시면은요, 그냥 한번 고객센터 전화해보세요. 자, 본인들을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인터넷 회사 있죠? 그 회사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인터넷이 안 돼요 하고 한번 말씀을 해보세요. 그럼 거기서 확인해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는 연결이 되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이야기 하실 거예요. 그쵸? 어떤 사이트가 문제인지, 서버가 문제인지, 인터넷 망이 문제인지 확인할 수 있는 거, 또 어디에서 느려서 그러는지 이러한 것들을 확인하는 게 tracert 명령어가 됩니다. 이해되셨죠? 이 정도로 뭐 전문적으로 깊게 막 아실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이 정도로 우리 개념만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. 아시겠지요? 그래서 문제 9번에 답은 4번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